아유, 안녕하십니까. 이현준입니다. 아유, 그래요. 제가 이게 찍은 거 또 찍고 찍은 거 또 찍고 이러는 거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요. 예. 물론 찍은 걸 또 찍고 하다 보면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고 계속 말을 하다 보면 또 다른 생각이 나고 그럴 수가 있어서 더 발전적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 필요한 경우가 아니다 싶으면 저는 여러 번 찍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이거죠. 아우. 내가 반지 만든 거 어디 놨지? 내가? 괜찮아요. 팔찌만 끼고 하지 뭐. 자, 장착 완료. 자, 제가 어제 9시에 그러니까 예비군 훈련을 갔다 오고, 예비군 훈련이 그렇게까지 오래 하진 않아요. 근데 집에 와서 너무 춥고 막 덥고 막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실내 들어오면 덥고 밖에 나가면 춥고 그런 거 있죠. 딱 그거였어 어제. 옷을 두껍게 껴입어서 실내에서는 쪄 죽어요. 또 밖에 나가면 이상하게 춥더라고. 사람이 이래서 바지를 따뜻하게 입어라, 손바지 입어라 하는 건가? 역시 바지를 두껍게 입어야 되나 봐요. 얼굴 좀 부은 것 같죠? 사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얘를 켰어요. 내가 지금 이따 나가야 돼가지고 이거 안 올리고 나가면 또 한 일주일 후에 올리게 될까봐 매일매일 하나하나 하루 하나씩 올리자는 나의 다짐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나와의 약속, 그거 지켜야 되잖아요. 모든 약속들은 다 지켜줘야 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자고로 일국의 리더라면 일단 내뱉은 말은 무리가 되더라도 지켜야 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 앞에서 대놓고 똥을 싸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내뱉었으면 최소한 지키는 성의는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못 지킬 약속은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은 말의 무거움을 알아야 되고 또한 그 무겁게 한 말들을 이제 지킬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러네요. 현재 시국이 그냥 아름답죠? 그래서 만든 겁니다. 사실 저도 토요일날 놀고 싶어요. 토요일날 집에서 잠이나 퍼자고 싶은데 이 시국에 안 움직이면 그냥 동조자, 이 시국에 대한 동조자 정도가 아니고 공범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국이 이런데 여기서 움직여야지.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공범이다. 거기서부터는 충분히 동조했고 충분히 움직일 이유가 있는데 움직이지 않았다. 그건 공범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최소한 나는 움직여야 된다. 그래서 움직여요. 사실 하나하나가 그렇게 큰 힘을 갖지는 않겠죠. 근데 하나하나가 모여서 세상을 이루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튼 이걸 만들었어요. 예, 지금 제가 여러 큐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까 얘 테스트한다고 소리도 많이 내고 그랬더니 지금 좀 지쳐 있어요. 근데 지금이 가장 좋은 아이디어가 뭔가 팍팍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나 그런 거? 그런 게 온다고 이제 자기 최면을 걸고 있는 거죠. 그래요. 아까 엄청 뜨거운 건데 헛개차인데 홈플러스에서 싸니까 샀어요. 맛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그냥 좋지도 않아요. 그 펄펄 끓는 걸 다 먹고 <clears throat> 지금은 속이 타서 찬물을 떠왔어요. 야, 아침이라 피곤도 하고, 아까 타우린 먹고 하려고 그랬는데 타우린을 안 먹었네? 카페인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피엑스에서 레드불을 거의 PX 가니까 레드불 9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야, 레드불 900원, 그 다음에 팝콘 800원. 팝콘 있거든. 홈플러스에서 팔고 막 편의점에서 파는 요만한 거, 시네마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맛있는 거. 너무 싼 거예요. 이건 거의 코스트코를 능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종류에 따라서는. 품목이 다르니까 우리가 찾던 그 물건들을 구할 수 있는 가장 싼 곳은 PX가 아닌가.
근데 PX 가자고 누구 이렇게 면회 가고 이럴 순 없잖아요? 면회 맞나? 아무튼 자, 이걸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 이걸 만든 거예요. 이걸 만들었는데 얘가 나왔어요. 그 밑에 동그란 거 플레이트가 깔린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이즈를 재봅시다. 그러면은 사이즈 이쪽은 대충 재료 두께 플러스 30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양옆으로 15mm씩 더 나온다는 거죠. 그 줄이는 방법은 아무리 찾아보려고 그래도 영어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만약에 다이얼로 좀 조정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그걸 추론해 보겠는데, 이거랑 관련된 건 다이얼로 조절할 수 있는 그 수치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 수치로 조절할 수 있는 건 대부분 얘 프린팅에 관련된 거예요. 얘는 그냥 고정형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래요. 두께는 1mm가 나옵니다. 사실 아까 재면서 했어요. 아까 재면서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건가 이게? 어? 맞는 거야 이게? 이러면서 측정을 했단 말이야. 근데 다시 하고 있어요. 다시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시 해가지고서는 그냥 이렇게 됐어요. 1mm. 일단 제게 0.2mm씩 깔아 제끼게 돼 있으니까 4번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면 0.25mm씩 4번을 깔았을 수도 있고 0.2mm씩 5번을 깔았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얘는 난 또 안 찍을 거니까 이렇게 그렇게까지 체험이 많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또 안 찍을 거야. 나 마지막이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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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에 대한 굳은 의지의 표명. 저거는 없어요 이제. 아까 그냥 이렇게 돼서 이렇게 던졌는데 그러니까 또 찍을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있으니까. 근데 없어요. 찢었어. 끝! 딱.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두께는 2mm를 뒀어요. 풀 사이즈는 이게 150이란 말이에요. 최대 직경이 150, 150인데 가로 세로 150인데 77%로 줄였으니까 얼마지? 몰라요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버니어 캘리퍼스가 날 기다리고 있었네. 여기는 제가 바닥이 좀 덜 붙어갖고 재료가 좀 덜 됐어요. 아까 내가 찢어버린 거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다행히도 좀 재료가 사출이 좀 덜 되고 분량이 좀 나도 아, 귀찮아. 나 지금 집중력 떨어졌어요. 대충 111 점, 아, 110.9. 대충. 너무 디테일하게 가지 맙시다. 제가 지금 이제 집중력이 떨어졌어. 여러 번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침 시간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또 아침을 그렇게 잘 챙겨 먹는 편이긴 한데 지금 이걸 아침부터 찍겠다고 아침을 못 챙겨 먹었어요. 그랬더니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자, 110.9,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높이도 110.9 정도 나오겠죠? 가로, 세로가 똑같으니까 직경은 모르겠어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그러니까 반지름 제곱 4분의 R, 그거 원 직경 구하는 좀 복잡한 공식이 있었는데 그냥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하면 되잖아요. 구해볼까? 아, 나 핸드폰이 여기. 저 아이폰 써요. 제가 아이폰을 쓴 이유 중에 하나는 미디어 쪽에 대한 좀 최적화라 그럴까요? 그런 게 가장 잘 돼 있는 게 애플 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갤럭시를 계속 썼었는데 갤럭시를 쓴 건 갤럭시를 지난번 두 핸드폰이 갤럭시였어요. 그 전에 LG도 쓰고 저기 모토로라도 쓰고 에버도 쓰고 베가도 쓰고 많이 썼죠. 근데 미디어 쪽에 최적화되어 있는 거는 아무래도 애플. 근데 향후 1년 안에 그 미디어가 그 윈도우즈가 최적화돼 그 OS 최적화되어 있는 핸드폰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구글에서도 나올 거고 이러저런 데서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하드웨어는 하이엔드급이란 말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봐봐요. 막 노트 7 봐봐. 막 터지잖아. 얘네가 하드웨어가 최적인데 하드웨어가 이게 막 업그레이드 막 이빠이 해놨는데 이거 구조라든지 기계 구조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안 해놓고 거기다가 막 무거운 거 막 올리니까 터지잖아요. 거의 뭐 아이폰 7도 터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터지는 비율로는 훨씬 더 노트 7이 많았다. 그건 최적화가 좀 덜 돼서 그런 거다. 근데 하드웨어가 하이엔드급이면 최적화를 잘 해놔도 터질 확률이 있다라는 걸 추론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1차적 한계에 맞닥뜨렸다. 1차적 한계를 돌파하는 방법은 소프트웨어를 받쳐주는 거고, 그 소프트웨어가 받쳐진 다음에는 2차적 그 하드웨어의 한계까지 도달할 때까지는 무조건 질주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될 것이고, 이제 예전에 향후 1년 안에 이게 다 초토화 될 거다 내가 그랬는데 1년 안에는 안 되더라고요. <laughs> 1년은 넘었어. 내가 이 얘기를 한 게 1년하고 한 8개월 조금 더 됐는데 아직이에요. 이제서야 문제 생겼고, 아마 소프트웨어가 구글에서도 이런 게 나오려면 1, 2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면 다 개발됐는데 우리가 못 받아보는 걸 수도 있죠. 그래요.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만든 거에 대해서 얘를 왜 만들었느냐 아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여러 번 찍다 보니까 헷갈리고 있어요. 원래 나 여러 큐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one cue에 딱 깔끔하게 한번 딱 이렇게 딱 오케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씬 4, 컷 5, 테이크 7 아니면 씬 4에 5에 6 여기 딱 슬레이트 딱 치고 막. 나 힘들었어요 그때. 맨날 발성으로 그냥 씬 4에 5에 6 에이 세 이런 게 피커폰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피커폰. 원래 피커폰을 맨 처음에 피커폰을 어떻게 하려고 그랬냐. 가면 피켓 뚜껑 거 주거든요. 그걸 똘똘똘 말아갖고 그냥 쓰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내가 3D 프린터도 하고 막 이러는데 이걸 좀 응용해보자. 이걸로 한번 해서 딱 해갖고 가서 에이! 세이! 어! 정경유착 웬 말이냐! 야! 불법자들 구속하라! 뭐 이런 거 딱 하게. 근데 이게 모양이 좀 내가 예쁘게. 그래갖고 이제 딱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를 이렇게 만든 이유는 공명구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공명이 일어나지 않을까. 주먹이 들어가요. 빠바바밤. 아무튼 공명구를 만들려고 이렇게 했죠. 처음엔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될까 해서 했는데 아무래도 주먹이 들어가기는 작아요. 아무래도 주먹이 들어가기는 좀 작다 이거죠. <clears throat> 아까 해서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내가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크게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그냥 이렇게 앞에다가 say hey, 이러면은 앞에 사람이 아우 나 아우 씨 앞에 사람이 막 이게 막 귀가 아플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아까 찍다가 발견해낸 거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일로 가니까 앞에 사람 고막이 아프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내 고막이 아파 지금. 아 머리 아파. 아씨. 공명이 와 여기서 일어났을 것 같기도 하고 거울이 있거든요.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예예예 요요 엽엽엽 엽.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까 찍다 보니까 이게 발성 방법에 대해서도 약간의 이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진성이 얘한테는 제일 잘 먹어요. 그냥 모든 소리를 입으로 모아줘야 돼. 모든 소리를 이쪽으로 집어넣어줘야 얘가 잘 먹어요. 이게 원래 마이크가 잘 먹는 목소리라는 것도 있는 거고 다들 성악하시는 분들 그걸 일반 다이나믹 마이크에서 잡으려면 잘 안 잡힌다고 그러더라고요. 정확한 음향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음향 전문가가 아니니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사랑을 하려거든 이렇게 한단다. 연애 사랑 변치 말자. 굳게 굳게 다진 사랑 덩기둥 당기네 사랑 둥당가 둥당가 꽃과 나비 너 홀로 춤을 추고 우리네 사랑은 아이아이가 두둥실 졸시고. 뭔가 소리가 잘 적어드는 것 같은데. 아, 사랑을 하려거든 이렇게. 전 근데 이게 더 좋아요. 그냥 맨목이 더 좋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 대고 하는 것보다 그냥 하는 게 더 좋은데.
어, 어,
확실한 건 공명.
여, 어, 어, 어.
어우, 공명은 좋다. 뭔가 공명이 좋은데 이렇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한번 꺾어주는 게, 이렇게 한번 꺾어주는, 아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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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이렇게 한번 꺾어주는 게 좋다. 야, 어, 이거 괜찮네. 야, 어, 형광등 공명, 세이!
공명이 안 났어요. 나 그냥 맨목을 할 땐 공명이 막 나왔고, 내가 이걸 던졌는데 삼각대를 지금 쳤어요. 약간 막 내가 뭐 이랬지 이랬잖아. 부들부들. 아무튼 저기 소리가 생각보다 커요. 그래갖고 아까 이쪽으로 했더니 지금 소리 공격을 당했어요.
그냥 소리 폭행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막 큰 소리로 막 계속 하다 보면은 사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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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러면서 나중에 어지럽고 막 그래요. 힘들고 그래요, 사람이. 그래서 고성방가 이런 거, 폭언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용조용히 얘기하는 그런 평화로운 세상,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현준이었습니다. 뿅!